잔고가 부족해서 밤잠을 설친 날보다 남과 비교했던 날이 더 깊은 상처로 남지 않았습니까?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남들은 가졌는데 나만 없다는 생각, 남들은 더 벌었는데 나만 이만큼이라는 생각, 그 생각이 당신을 무너뜨렸던 것은 아닙니까? 부처님은 돈을 문제 삼지 않으셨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을 탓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부처님이 보신 것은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어떻게 사람을 괴롭게 만드는지 부처님은 이미 아셨습니다. 오늘은 그 가르침을 따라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부처님은 부자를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가엽게 여기지도 않으셨습니다. 부처님이 보신 것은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마음의 상태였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부자가 있었습니다. 큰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어떤 이는 부처님께 귀의하여 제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들에게 재산을 버리라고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재산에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괴로움의 원인은 소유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마음의 집착이었습니다. 집착이란 무엇인가를 놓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무엇인가에 매달려 그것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여기는 마음입니다. 돈에 대한 집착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이미 충분히 가졌는데도 더 잃을까 봐 불안해하는 마음입니다. 다른 하나는 가지지 못한 것을 갈망하는 마음입니다. 남들은 가졌는데 나는 없다고 여기며 끊임없이 채우려 애쓰는 마음입니다. 이 두 마음은 겉으로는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둘 다 충분하지 않다는 결핍에서 시작됩니다. 둘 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탐이라 부르셨습니다. 탐욕, 끝없이 원하는 마음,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사람을 괴롭게 만든다고 보셨습니다. 돈이 많아서 괴로운 것도 아니고 돈이 없어서 괴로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돈을 통해 드러나는 그 끝없는 갈망의 마음, 그것이 괴로움의 근원이었습니다. 탐욕이란 단순히 무언가를 많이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부처님이 보신 탐욕의 본질은 결핍감이었습니다. 무엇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마음, 무엇인가 더 있어야만 괜찮을 것 같은 마음, 지금 이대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마음, 그 마음이 탐욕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그 결핍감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부처님은 그것이 비교해서 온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사람은 절대적인 기준으로 자신을 보지 않습니다. 항상 누군가와 비교하며 자신을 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은지 적은지 그 자체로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남이 가진 것과 비교할 때 비로소 적다고 느낍니다. 월급 삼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 월급 이백만 원을 받는 사람과 있을 때는 자신이 괜찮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월급 오백만 원을 받는 사람 옆에 서면 갑자기 자신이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돈의 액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삼백만 원은 여전히 삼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마음은 달라졌습니다. 비교가 마음을 바꿔놓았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보신 탐욕의 구조입니다. 탐욕은 더 많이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남보다 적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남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남에게 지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탐욕은 끝이 없습니다. 아무리 채워도 항상 나보다 더 가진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벌어도 항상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는 끝이 없는 사다리입니다. 한 계단 올라가면 또 다른 계단이 보입니다. 거기 올라가면 또 그 위에 계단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 사다리에서 내려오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다리를 오르는 한 절대 행복할 수 없다고 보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다리의 끝은 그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결핍은 당신이 가진 것이 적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누군가와 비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비교를 멈추지 않는 한 아무리 많이 가져도 당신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부처님 당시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큰 재산을 가진 부자였습니다. 집도 크고 하인도 많고 먹을 것도 풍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불안했습니다. 재산을 잃을까 두려워했습니다. 다른 부자들이 자신보다 더 많이 가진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밤에도 잠을 설쳤습니다. 재산을 지키는 일로 하루하루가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가진 것이 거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았습니다. 작은 오두막에서 살았고 화려한 옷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온했습니다. 오늘 먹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했습니다. 내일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남이 무엇을 가졌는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이 두 사람을 보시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재산이 많다고 해서 마음이 부자인 것은 아니며 재산이 적다고 해서 마음이 가난한 것은 아니다. 마음이 평온한 자가 진정한 부자이고 마음이 불안한 자가 진정한 가난뱅이다. 이 말씀은 돈을 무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돈이 필요 없다는 뜻도 아닙니다. 부처님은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먹고 살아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는 것을 부처님도 아셨습니다. 다만 돈의 크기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당신이 가진 돈이 많은지 적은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 돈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이 돈을 삶의 기준으로 두고 있는지 삶의 도구로 두고 있는지 그것이 당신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돈을 기준으로 둔 사람은 아무리 많이 벌어도 항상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은 계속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돈을 도구로 둔 사람은 적게 벌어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요한 만큼이면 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기에 있습니다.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나는 왜 이만큼밖에 못 벌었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젊었을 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쯤 더 잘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부처님은 이런 마음을 과거에 대한 집착이라 보셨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매달려 지금을 소모시키는 마음이라고 보셨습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미 선택한 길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것은 부처님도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과거를 바꿀 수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과거에 매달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인연의 법칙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은 원인과 조건이 만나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만큼 벌고 있는 것도 과거의 수많은 원인과 조건이 만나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당신의 선택도 있었고 당신이 통제할 수 없었던 상황도 있었습니다. 당신의 노력도 있었고 당신이 예상하지 못한 변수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얽혀서 지금의 당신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부처님은 이미 지나간 인연이라고 보셨습니다. 후회한다고 그 인연이 바뀌지 않습니다. 탓한다고 과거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후회하고 탓하는 동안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갑니다. 당신이 실제로 살 수 있는 시간, 지금 이 순간이 과거에 대한 한탄으로 소모됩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끝난 일입니다. 후회할 수는 있지만 바꿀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 후회를 붙잡고 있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부처님은 지나간 것을 쫓지 말고 오지 않은 것을 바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을 또렷하게 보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이만큼 벌었다는 것, 그것은 사실입니다. 바꿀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의 가치를 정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삶 전체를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당신은 돈으로 측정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당신이 살아온 세월, 당신이 견뎌온 시간, 당신이 품어온 마음, 그 모든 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지금을 보십시오. 지금 당신이 가진 것을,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십시오. 그것이 부처님이 보여주신 길입니다. 부처님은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이것을 오해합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을 포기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체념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차피 안 되니까 그냥 살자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씀하신 내려놓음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려놓음이란 포기가 아니라 집착을 놓는 것입니다. 매달리는 마음을 놓는 것입니다. 돈을 내려놓으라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돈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돈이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라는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내려놓음이란 무엇일까요? 첫째, 비교해서 물러나는 것입니다. 남이 얼마나 버는지, 남이 무엇을 가졌는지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남의 삶은 남의 삶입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삶입니다. 남의 기준으로 당신을 재지 않는 것, 그것이 내려놓음입니다. 둘째, 돈을 삶의 기준이 아닌 도구로 두는 것입니다. 돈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수단입니다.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돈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삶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됩니다. 주객이 전도되는 겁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중도는 여기에도 적용됩니다. 돈을 지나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돈을 지나치게 무시하는 것도 둘 다 극단입니다. 돈을 있어야 할 자리에 두는 것, 그것이 중도입니다. 셋째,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에 매달리지 않고 미래의 불안에 흔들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거창한 깨달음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있는 그대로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가진 것이 얼마인지 있는 그대로 보십시오. 남과 비교하지 말고 과거와 비교하지 말고 지금 이대로를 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십시오. 내려놓음이란 체념이 아니라 또렷함입니다. 흐려진 마음을 맑게 하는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가려진 나를 다시 보는 것입니다. 돈이라는 숫자에 가려진 삶을 다시 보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돈이 많든 적든 당신은 당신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돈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난을 미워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부처님이 보신 것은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당신을 자유롭게도 하고 당신을 괴롭게도 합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괴로움이 정말 돈 때문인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혹시 비교 때문은 아닌지, 남의 기준에 당신을 맞추려 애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조용히 들여다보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욕심은 채워도 끝이 없고 비교는 마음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이천오백 년 전에도 진실이었고 지금도 진실입니다. 당신이 가진 것이 얼마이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남의 삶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보고 계십니까? 조용히 숨을 고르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당신을 채찍질하지 않습니다. 다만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빛 하나를 비춰줄 뿐입니다. 그 빛을 따라 천천히 당신의 길을 가십시오.